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어메이즈핏 BIP 육 스마트워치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시작하세요. GPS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, 사 점 육삼 센티미터 화면으로 시원하게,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RichMagic K 오십육 PRO 스마트워치. 뛰어난 내구성과 방수 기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든든해요. 블루투스 통화, NFC, GPS까지 완벽 지원하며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. 삼 위입니다. 어메이즈핏 티렉스 삼 스마트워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, 거기에 구매 사은품 삼 종까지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건강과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어메이즈핏 티렉스 세 시계줄, 지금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한 착용감의 실리콘 스트랩으로 더욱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블랙 색상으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어메이즈핏 밸런스 이 스마트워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GPS 기능과 선명한 사 점 칠사 센티미터 화면으로 더욱 풍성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.